안녕하십니까, 에듀파머입니다. 4월 13일 아침입니다. 이슬이 내려가지고 마늘 이파리가 되게 싱그러워 보이네요. 이거는 육종 마늘 주아 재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크기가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웬만한 잘 안 된 이런 거는 그냥 잘 안 된 그런 마늘 크기, 그렇게도 볼 수 있어요. 이게 주아인데, 주아를 심은 건데. 그래서 주아를 이렇게 따가지고 한 통씩 그냥 꽂은 거예요. 이렇게 부서뜨리지 않고. 그랬더니 한 군데에서 뭐 여러 개가 올라온 것도 있고 한두 개 올라온 것도 있고, 그러면서 또 일찍 올라온 거는 이렇게 그냥 웬만한 마늘처럼 크는 것도 있고, 이렇게 늦게 올라온 애들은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그래서 뭐 천차만별인데 어쨌든 얘네들도 이렇게 지금 하루가 다르게 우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수확해 가지고 나중에 씨를 하면은 올해 뭐 이것만 가지고도 종자용으로 사용하기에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육종 마늘 주아는 지금 현재 뭐 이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이제 댓글로다가 좀 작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해서 그냥 정상적으로 크고 있는 상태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요거는 이제 작지요. 이렇게 가느다라요. 요런 게 그냥 왕구슬 만한 이제 그 도야 마늘이 나오는 거예요. 요런 거는 얘는 이제 되게 가늘잖아요. 얘는 잘 못 커요. 얘네들은 아마 작은 게 나올 겁니다. 근데 뭐 이런 게 몇 개 있고 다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다 도야 마늘이 다 나오는 거고, 저 큰 굵은 애들은 쪽분화가 일어날 거고. 근데 주아 재배할 때 쪽분화가 걱정돼 가지고 비료도 못 주고 뭐 그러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아니, 쪽분화가 일어나면 <laughs> 어때요? 쪽분화 일어나면은 그냥 도야 마늘 여러 개 나온다 생각하고 그거 쪼개서 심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쪽분화가 일어나면은 일어난 대로 쪼개서 심고, 왕구슬 만한 거 나오면은 그거 갖다 심고 그러면 되죠. 그래서 제가 저 끝에 가면은 이제 쪽분화 일어난 걸로다가 이렇게 쪼개 가지고 심은 마늘을 보여드릴게요. 쪽분화 일어날 거를 걱정해 가지고 이렇게 추비 못하고 그러지 마시고, 작으면, 지금 작다면 육종 마늘은 괜찮아요. 그냥 4월 말까지도 그냥 추비해도 됩니다. 어차피 두 달 후에 수확할 거기 때문에 지금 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얘네들이 여기 이제 이건 정상적인 마늘이잖아요. 되게 커요. 이게 도야 마늘하고 그냥 쪽분화 일어난 거는 쪽분화 일어난 대로 쪼개가지고 같이 막 심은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작년에 요런 주아 마늘로 재배해서 그걸 갖다가 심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 이걸 갖다가 이제 종자로 사용하면은 그 마늘은 다 왕마늘 나옵니다. 이렇게 커요. 그래서 주아 재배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작으면 지금 비료 주시고 그래도 됩니다. 이런 거는 이미 이제 왕마늘이 된 거예요. 왕마늘이 나올 거예요. 지금 뭐 이렇게 굵은 거예요. 이렇게 엄지손가락 굵기보다 더 굵은 것 같아요. 그래서 주아 재배가 뭐 되게 그거 재미가 없어요. 이제 마늘대가 자꾸 여리여리하고 그러니까. 그런데 그게 1년 후에는 이러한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에듀파머입니다.